안녕하십니까. 8월 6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청나라 황제 건륭제의 옥새 삼희당정감세가 등장하는 황당한 시나리오를 대본으로 동영상을 만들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의 밑자락을 깔려고 했던 자칭 재미교포 목사 최재영 씨의 이른바 옥새 탄핵 공작의 전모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초 시나리오를 제공하고 주인공으로 동영상의 주인공으로 등장했던 내부자 박모 씨의 변심으로 옥새 공작은 지금 실패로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재영은 지난달 말까지도 여러 좌파 유튜버들을 돌아다니면서 가짜 시나리오에 기반한 영상을 터뜨릴 것을 암시하는 등 공작을 실행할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칫했으면 종북주의자 최재영에 의해 또 한 번 나라가 들썩거릴 뻔했습니다. 옥새 공작 영상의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최재영 그리고 서울의 소리와의 공작 영상 제작 과정 전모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박 씨가 최재영에게 접근했던 것은 우연한 기회에 최재영의 동영상을 보고 흠뻑 빠져들어서 먼저 연락을 취해서 만났다고 합니다. 박 씨는 그 후 오늘도 하나님의 종 최재영 목사님을 천우신조 면밀가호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문을 보내주는 등 최재영에 계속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지난 2월 5일 최재영과 2시간에 걸쳐서 두 차례의 전화통화를 한 박 씨는 청나라 건륭 황제의 옥새 시나리오를 언급하면서 최재영과 만날 약속을 정했습니다. 이틀 후인 7일 박 씨를 만난 최재영은 박 씨가 천공을 알고 있고 그리고 청나라 건륭 황제 때의 옥새 3회 당정 감세를 갖고 있다는 것을 확인한 이후부터는 엉성한 시나리오에 살을 붙이기 시작하면서 옥새 공작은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나중에 드러난 일이었지만 최재영과 서울의 소리는 박 씨와의 첫 대면 장면부터 몰래카메라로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첫 만남 이후 나흘 동안 카톡 4건 그리고 텔레그램 대화 79건을 주고받았다고 하니 공작이 급진전됐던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만남 이틀 후인 2월 9일 박 씨는 최재영이 참석하는 행사와 강연에 동행하면서 운전 경호사진 촬영 등의 역할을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박 씨가 이 과정에서 알게 된 것은 최재영이 가짜 시나리오에 의한 영상이 만들어지기도 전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청나라 옥새를 언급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중국과의 외교 분쟁이 있게 될 것이다. 천공이 윤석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후보 시절에 왕자를 천공이 써줬다. 이런 말을 하면서 뭔가 굉장한 비밀을 알고 있는 것처럼 과시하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최재영을 수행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옆에서 듣게 되니 시나리오를 제공했던 박씨 당연히 겁이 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기가 생각했던 것은 훨씬 이상으로 판이 커지고 있고 또 최재영이 너무 부풀리기 시작하니 이게 뭐지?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최재영은 박씨로부터 시나리오를 들은 이틀 만인 2월 9일 유튜버 장윤선의 취재 편의점에 출연해서 윤석열 후보의 손바닥에 왕자를 서게 한 사람이 천공이다, 이렇게 단언하면서 중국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예고했고, 또 며칠 후인 17일에는 다른 좌파 유튜버에 출연해서도 비슷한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두려움을 느낀 박씨는 최재영의 강연과 지방출장 등의 운전기사로 동행하면서 3번 이상 신변 보호를 위해서 중국 대사관을 통해서 중국으로 망명시켜달라, 이렇게 요청했다고 합니다. 최재영은 처음 만났을 때는 이재명 전 대표가 중국 싱하이밍 대사를 만났으니까 싱하이밍 대사 쪽하고 연결을 해서 중국으로 망명시켜주는 등 신변 보호와 관련해서는 책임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약속에 대한 답은 없고 알아보겠다 이런 말만 계속 되풀이했다고 합니다. 박씨 입장에서는 상당히 겁이 났을 수 있겠죠. 그래서 3월 11일 날 신변보호 약속, 중국 망명 이런 약속이 지켜지지 않으면 협조하지 않겠다고 말해서 크게 다투었다고 합니다. 그때까지 영상 촬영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최재영과 서울의 소리는 박씨를 설득할 수밖에 없었고 이튿날 곧바로 차량과 월급 제공으로 박씨를 회유했던 것입니다. 하루 뒤인 3월 12일에는 박씨를 회유하는 과정에서 서울의 소리 강전호 이사는 독립군의 마음으로 같이 하자 이런 말도 했다고 하네요. 박씨가 언제 마음이 변할지 모르니까 이제 서울의 소리, 최재영 이 사람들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그래서 영상 촬영을 서두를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그래서 사흘 뒤인 3월 15일 날 경기도 양평 두물머리에서 촬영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이튿날, 그러니까 16일 날 서울의 소리는 박씨한테 카니발 차량을 렌트해서 지급했고 매월 165만 원의 월급 지급도 약속했다고 합니다. 그제서야 박씨는 경북 경주에 어디 옥새를 보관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경주로 가서 옥새를 가지고 돌아와서 18일 날 서울의 소리가 마련한 북촌 한옥마을에서 옥새를 촬영했습니다. 이날 최재영은 옥새를 안고 사진을 찍었는데 제가 어제 옥새와 함께 보여드렸던 바로 그 사진입니다. 영상을 촬영한 직후인 3월 21일 서울의 소리는 방송 예고편을 유튜브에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우리가 뭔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과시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서울의 소리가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전파하는 과정이 잘 녹아든 그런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영상 촬영이 끝났으니까 박씨를 용도 폐기할 순서겠죠. 3월 25일 서울의 소리에서 박씨와 최재영, 그리고 서울의 소리 강전호 이사 및 기자 2명, 이렇게 5명이 만났다고 합니다. 박 씨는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표와의 만남 그리고 중국 망명이 보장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파일을 삭제해달라 이렇게 강력하게 요구했고, 최재영 이런 사람들은 박 씨를 어르고 달래는 과정에서 심한 말도 주고받았던 모양입니다. 그 자리에서 일단 파일을 삭제하기로는 합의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물론 서울의 소리는 뭐 약속을 지킬 생각이 없었겠죠. 서울의 소리는 합의 바로 그 합의 직후에도, 그 당일 얘기입니다. 합의 직후에도 박 씨에게 렌트해준 카니발 차량 그리고 급여 165만 원을 돌려달라. 이행하지 않을 경우 차량 도난 신고하겠다. 이렇게 윽박지르고 뭐 하여튼 많이 소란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서울의 소리는 그 자리에서 총선에서 승리하고 10월이면 탄핵 국면에 접어들 텐데 지금은 증거가 부족하지만 그때는 분위기에 편승해서 방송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거듭 박 씨를 회유했고, 고민 끝에 박 씨는 영상 삭제 요구를 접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 시간이 흘러서 이제 4월 10일 민주당이 총선에서 압승했죠. 압승한 이후 14일 박 씨는 다시 최재영에게 동영상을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묻는 전화를 했더니 최재영이 퉁명스럽게 편집부 김 부장에게 찾아가서 얘기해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박 씨가 서울의 소리 편집부장에게 텔레그램으로 문의해보니까 그 부장은 서버가 다운돼서 동영상은 삭제됐고 서류는 최재영에게 받아가라 이런 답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서로 미루고 있는 거죠. 가짜 시나리오에 기반한 공작 영상이 완성돼 있었고 그리고 총선에서도 압승했으니 이제 더 이상 박 씨가 필요 없다고 판단했을 것으로 보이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 최재영의 언행들을 살펴보면 서버가 다운돼서 동영상이 삭제됐다는 주장 역시 거짓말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재영은 5월 22일에는 주진우의 라이브, 6월 29일 매불쇼, 7월 22일에서 29일 사이에는 백운기 TV 등에 출연해서 가짜 시나리오 내용을 언급하면서 검증되지 않는 내용을 나는 발언한 적이 없다. 8월 10일 날 공개한다. 이런 발언을 해왔기 때문입니다. 박 씨의 폭로 이후 박 씨가 스카이데일리를 통해서 폭로했죠. 박 씨가 그 폭로하고 난 이후에 서울의 소리는 증거 부족으로 취재를 중단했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최재영의 발언을 볼 때 앞뒤가 맞지 않는 주장이죠. 최재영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언급한 내용들은 영상을 보유하고 있지 않으면 할 수 없는 발언들이기 때문입니다. 박 씨가 공작 영상을 폭로하지 않았더라면 이번 주말쯤 가짜 시나리오에 기반한 최재영 기획, 박씨 출연, 서울의 소리가 촬영 편집한 옥새 공작 영상이 서울의 소리 단독 보도 형식으로 인터넷에 퍼져나가기 시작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왜 최재영은 공작 영상 공개 D-데이를 8월 10일로 잡았을까요? 이 부분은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정치권 주변에서는 10월에 큰 격변이 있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돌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그리고 위증교사 혐의 1심 선고가 10월, 늦어도 11월 초 그때 정도 일정이 잡혀 있다고 이렇게 볼 때 설득력 10월에 큰 격변이 있을 것이라는 전망은 꽤 설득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재명의 1심 선고 내용에 따라 정치권은 크게 술렁거릴 수밖에 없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이재명이 굉장히 궁지에 몰리는 상황으로 내몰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당 역시 10월부터 윤석열 대통령 탄핵 국면으로 전환시켜 나갈 것으로 예상할 수 있고, 실제로 민주당은 국회 법사위의 탄핵 청문회 등을 통해서 지금 밑밥을 깔고 있는 상태죠. 8월 18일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이재명이 대표에 연임하게 되면 더욱 강력한 탄핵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과 조국이 지난 1일 날 110분 약 2시간에 걸쳐서 긴급 밀담을 나눈 것도 이와 무관치 않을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주동자가 된 좌파들의 탄핵 공작이 본격적으로 터져나오기에 앞서서 최재영과 서울의 소리가 합작한 청나라 옥새 영상으로 분위기를 고조시킨다면 어떻게 될까요? 공작 영상을 제작하고 편집한 입장에서는 괜찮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최재영과 민주당 또는 최재영과 좌파 진영 깊숙한 곳에서 이런 시나리오를 구성하고 있었던 것은 혹시 아닐까요? 충분히 의심해 볼 만한 그런 그림이지 않습니까? 최재영은 이미 김건희 여사 디올백 공작으로 지난 총선에서 좌파 진영 입장에서 볼 때는 지대한 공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최재영이 영상을 가지고 좌파 진영과 상의를 했다면 영상의 진위 여부와는 관계없이 옥새 동영상은 윤 대통령 탄핵 정국을 예열하는 데 사용하겠다, 그렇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옥새 동영상이 일단 공개되면 좌파들은 신빙성 여부는 크게 신경 쓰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무조건 활용하는 데만 집중하겠죠. 광우병 사태 그리고 일본 후쿠시마 처리수 사태 때도 진실은 항상 뒷전으로 밀려났던 것이 사실입니다. 수사기관에서 하루빨리 최재영과 서울의 소리에 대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디올백 공작과 옥새 공작에 이은 제3, 제4의 공작이 언제 터져나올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감사합니다.